I bring a special gift for you.
뭐야, 선물 준비했어. 반지, 반지.
짠.
뭐죠?
오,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이게 뭐야?
뭐게요?
인형 같은데?
인형? 오, 그 학교의 우리 새로운 마스코트 아니야?
에?
아!
학교 마스코트?
우리가 같은 고등학교 나왔잖아. 근데 사람들이 우리 고등학교를 잘 몰라요.
어.
우리 고등학교 소개 시간.
맞아요. 소개 시간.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둘 다 we are all from Korea Science Academy, right?
응.
한국말로 이제 한국과학영재학교라는 곳을 나왔고 부산에 있는.
한국영재학교. 맞아요.
근데 어쩌다 여기로 왔죠?
그러니까 어쩌다?
그 여러 이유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난 그냥 어렸을 때부터 해외에서 그 유학하고 싶어가지고.
아, 하고 싶었고.
근데 좀 비싸잖아. 나도 그 언니 2명 있고 우리 3명이거든요.
그치.
저 막내라서 장학금 받아야 유학할 수 있는 생각이 있지.
세상에 기특해라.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그거 찾다가 갑자기 크사 떴어.
어.
인터넷에서 고등학교.
어. 어.
그래서 먼저 두 번째 언니 신청했거든요. 신청해서 붙어가지고 둘째 언니.
아, 그래서 좀 알게 됐구나.
그래서 둘째 언니도 크사 다녔고 카이스트도 갔어요.
같이 다녔어?
그 유전자가 근데 되게 진짜 영재 유전자인가 보다.
네.
둘째 언니는 제 선배예요. 카이스트 선배. 고등학교 선배. 어땠어? 비에라 다니면서?
사실은 대학보다 훨씬 더 어려웠어요.
그래?
진짜?
사람들이 그걸 모른다. 카이스트보다 들어가기 어렵고
아, 진짜요.
진짜?
그래서 사람들이
진짜요?
카이스트보다 커리큘럼 빡세고
진짜요. 저 인정합니다.
경쟁도 더 치열하고.
진짜 경쟁도 말도 안 돼요.
근데 저는 첫 학기 들어갈 때 장학금 받고 들어가서
<laughs>
와.
입학 성적이 8등이었어가지고.
안 늙어, 근데. 뭐지?
오, 똑같아.
똑같은데, 진짜? 왜 안 늙어요?
그래요? 저 때 보면서 엄청 어리다 생각했는데.
똑같은데? 똑같아요, 진짜.
저도 올해 그 뭐지? 매년마다 그것도 받았어요. 그 성적 잘
장학금? 오이.
받으면은 성적도 주시더라고요.
자랑하는 거 아니지만.
잘하는 거 아닌데요. 뭔가 되게 빡세서.
와, 색깔 좀 봐. 아니, 와, 뭐 하나 여기서 찍었나?
와, 근데 물 색깔 미쳤다.
색깔이 어떻게 저래?
너무 괜찮죠?
너무 예쁘다.
짠! 다시 돌아왔습니다.
짠!
짜자잔! 다시 깔끔해졌다는 사실.
따다다. 진짜 예쁘고.
뽀송뽀송하다.
데이트룩.
네.
청바지.
정바지. 저희가 지금 어디로 왔죠?
청바지. 저희 PIK2라는 장소인데요.
픽2. 바바바바.
짜자자자. PIK2.
픽2.
PIK2. PIK는 줄임말인데 pantai는 해변이고 indah 뭔가 좀 아름답다?
네. 어허.
여기 뭔가 인공 해변, 인공 섬.
아, 우와.
아, 만든 바다구나.
네, 인도네시아 그 자카르타 안에서 갈 수 있도록 발리 느낌 담아서
인공섬.
아,
인공섬, 인공해변을 만든 곳이고.
진짜 갈만한데?
오, 그거 봐봐.
와, 근데 너무 예쁘다.
맞아, 너무 예뻐.
뭐야?
뭔가 한강 나네?
아, 그러게 약간 한강view 느낌이 있네.
어, 한강view.
<laughs>
근데 진짜 한강 느낌 난다.
이야, 완전 해변 같아.
구레 젤라또.
와, 여기도 네트도 있고.
비치 발리볼.
어, 맞아. 배구도 되네.
와.
우와.
와, 여기 좋다.
아, 예쁘다.
여기 완전 발리. 완전 발리 스타일.
진짜 발리 같다.
헉, 저기야말로 진짜 커플끼리 가면 너무 좋겠다.
왠지 미니 발리라고 하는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 여기 등대도 있네. 와, 갑자기 너무 신난다. 좀 도시 도시한데 오니까 좀 좋다.
어.
그럼 밥 먹을 장소를 슬슬 정해볼까요?
그죠.
지금 너무 배고파서 약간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나도. 아, 나 진짜 힘들어, 지금. 힘이 다 빠져요.
어머, 어머.
배고프겠다.
진짜.
맛있는 거 너무 많아 보이는데?
내 말이.
내 말이.
뭐 먹지?
아, 진짜 한국인인데?
Hello. 여기도 좋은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좋은데?
현지 느낌이 낭낭하죠?
너무 예쁘다.
일단 QR코드로 시키면 된대.
오케이.
거기에. 우리 많이 먹자.
이제 좋아. 나 지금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나 뭔가 국물 있는 거 좀 땡겨, 지금. 아, sop buntut 맛있어. Sop buntut은 뭔가 갈비 국물, 갈비 숲?
갈비 숲?
응.
그리고 나는 까르보나라 먹고 싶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너무 배고파.
여기 chicken wing이랑 calamari 하나씩 시킬까 했거든?
어, 좋아요.
이거 하나 더 시키자.
하나 더 시킬까? 좋아. 지금 폭주하고 있습니다. 배고파서. 배고파서.
네, 제 생각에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네, 잘하셨어요. 네.
할까?
아, 좋아, 좋아.
그럼 나시고랭 하나, 음료수는 나 스무디.
어, 둘이 잘 통하네.
진짜 쿵짝이 막.
오케이. Permisi. 어, permisi. 오케이.
Permisi.
Permisi.
응, 시킬 때 이거 하나 주세요 하면 ini satu.
This is a test. 너 다 기억하지, 카이스트생이니까? Let me make an order.
오.
By memory. 왜 저래, 진짜. 아, 왜 저래. 저러고 놀긴 하는데.
아, 원래 저러고 놀아요?
저희끼리 익숙한데 제 3자의 시선으로 보니까 너무 별로예요.
아니, 부러워요.
약간 때려주고 싶어요.
아무나 못하는 건데 저건 부럽지 뭐.
Oh, sop buntutnya satu, carbonaranya satu yang mushroom, nasi gorengnya satu, iya, terus sama Lucy Wingsnya satu, terus yang bikini bottomnya satu, minum, oh calamari satu lagi deh.
Oke, baik. 오, 다 외웠네?
어,
역시 크사 카이스트.
에이, 이거는 뭐
아무튼 저희는 이러고 놉니다. 밥 먹을 때.
별거 없니다. Makasih.
어, 궁금해.
자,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nasi goreng이고
이거는 nasi goreng이고 사테도 들어가고요.
사테 꼬치죠? 꼬치?
Ayam, 꼬치, 딱꼬치요.
Sate ayam.
아, 맛있겠다. 예.
나 저거 너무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거는 calamari. 근데 타이 스타일이죠?
응. 맛있겠다.
오, 이거 뭐야?
그 sop buntut.
아, sop buntut이 이렇게 밥이랑 같이 나오는구나. <gasps> 맛있겠다.
맛있겠다. Makasih ya, Pak.
그다음에 이거는 chicken wings.
Chicken wing.
오.
좋아. Let's enjoy.
Let's enjoy.
맛있겠다.
나 먼저 nasi goreng.
난 이거 calamari.
너무 맛있겠다.
튀김 무조건 맛있지.
냄새 좋다. 이거 보세요. Nasi goreng.
맛있어? 맛있어?
뭔가 레몬 들어간 것 같아.
상큼해?
응, 좀 상큼해.
아.
끝에서 뭔가 상큼해.
오?
그치?
아. 근데 얘는 어느 정도 현지화가 된 맛이에요.
응.
그러니까 나시고랭 스타일인데 이게 양파튀김, 마늘튀김, 마늘 flake.
인도네시아로 bawang goreng.
Bawang goreng?
응, 항상 우리 막 이것처럼 이거 보여.
아, 마늘 flake 들어가니까 굉장히 마늘 향도 많이 나고.
응.
나 저거 좋아.
저도.
저거 너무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바삭바삭하고 좋더라고요.
맛있어.
이거는 호불호 없는 맛, 완전.
맛있다.
비에라가 one pick으로 고른 sop buntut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 저거 먹어보고 싶다. 속보리곰탕 같은 거.
Sop buntut.
나쁘지 않아.
냉면 먹으러 가면 주는 추가 고기 육수 같은 느낌에 향신료 조금 들어가 있고 좀 더 깔끔한 맛이 나요.
아주 깔끔한 맛이야. 아, 근데 고기도 부드러워. 먹어볼래?
맛있는데?
너무 맛있겠다.
네,
와, 근데 진짜 소화 잘 되겠다, 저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 배가 왜 이렇게 고프지, 갑자기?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나 지금 웃을 수가 없어. 너무 배고파졌어.
이제 먹으니까 뭐가 좀.
살 것 같아?
응.
Vera,
응?
I bring a special gift for you.
뭐야, 선물 준비했어. 반지, 반지. 프로포즈, 프로포즈.
아니, 진짜? 그거 왜 준비 안 해도 되는데?
아, 근데 이거는 뭔가 우리한테 너무 특별한 선물이야. 그리고 네가 무조건 좋아할 것 같아.
아, 그래?
아마 너도 처음 볼 수도 있는데.
뭐야? 갑자기 왜 선물이래?
뭐야?
의미까지? 약간 진짜 좀 설렌 것 같은데.
카이스트색의 선물은?
짠. 오, 뭐죠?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야?
이게 뭐야?
뭐게요?
인형?
오, 그 학교의 우리 새로운 마스코트 아니야?
에?
아!
학교 마스코트?
Do you know what his name?
아니?
한범이.
한범이 왜?
한국과학영재학교 범고래 한범이.
뭐야?
한범이, 성범이.
비에라. 저걸 왜?
한범이, 성범이, 비에라. 아니, 잠깐만, 이게 분위기가 이상하네.
아니, 저걸 왜 가지고 온 거예요?
아, 해명을 좀, 아, 갑자기 덥다. 해명을 좀 하자면.
아니, 저분도 저 학교 찾아가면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절대 마스코트가 없었어요.
한범이가 없었어요, 그때?
아, 없었고.
성범이만 있었고?
성범이만 있었고. 근데 고등학교를 제가 최근에 촬영 전에 갔다 왔는데.
네.
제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럼 비에라를 챙겨줘라. 학교 쌤들이 비에라 것까지 챙겨주신 거예요.
그럼 결국 학교 선생님이 준비한 선물이네요?
전달식이구나, 그럼 전달식.
이거를 까먹지 않고 챙겨온 제가.
역시.
아니, 진짜로 근데 한범이, 성범이 해서 나를 잊지 말아라 뭐 이런 뜻 아니에요, 저 선물?
뭐 그런 뜻이 더 크다고 봐야죠. 아, 감사해요. 맞아요.
진짜?
좋은 선물이네요.
네. Let's open it.
오, 키링이네.
비에라 표정이 진짜 안 좋네.
매달고 다니라고.
귀엽다, 근데 한범이.
아니, 쟤 되게 좋아했는데 리액션을 왜 저렇게 했지?
와.
귀엽죠?
어, 너무 귀여워.
어디든 달고 다닐 수 있습니다.
우와.
오늘 그러면
이제 슬슬
배부르니까 눈이 감기는 관계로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ampai
ketemu besok.
Dadah.
Sampai ketemu besok. Dadah.